안녕하세요, 전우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자, 오늘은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뭘?
제 차를 최첨단화를 만든다.
최첨단.
네, 그래서 최첨단으로 오늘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예. 뭘 준비했어?
저번에는 HUD 영상 보셨죠?
그치?
이번에는 후방경보기.
유자 유자 유자차.
오늘은 이걸 준비했어요.
그게 뭐야?
예, 쿠땡에서 주문했어요.
호땡?
구성품 보세요. 그럼 딱 뭔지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아, 저거네. 바퀴벌레 잡는 거.
그게 아니고,
아닌가? 이거 바퀴벌레, 1번 바퀴벌레, 2번 바퀴벌레 들어가는.
아, 이거야, 진짜 이거. 후방경보기. 딱 이 차에.
아, 후방경보기.
예, 그래서 오늘 이걸 준비를 했는데요. 장착이 차를 훼손해야 돼요. 차에다 빵꾸를 뚫어야 돼. 이것도 준비했어요. 전동 드라이버.
전동. 그건 또 뭐야?
네, 이게 홀쇼인데, 이거 뭐 날카롭죠?
홀수는 뭐야? 오.
이걸로 여기 이렇게 빵꾸를 뚫어. 총 4개거든요. 이 제품은 4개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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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센서를 이렇게 꽂아요.
센서. 아, 요거 센서를 꽂아야 되는데 작업을 누가 해?
이게 또 아빠를 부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정보를 여러 가지 알아왔어요. 그리고 설명서도 있기도 하고. 안 보여 잘.
뭐야 이거? <laughs> 뭐 비밀 문서 같은데?
예, 간단하게 제가 조립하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센서들의 인식, 이게 두뇌라고 보시면 돼요.
아, 두뇌.
쉽게 말하면 두뇌.
컴퓨터네?
아, 컴퓨터. 쉽게 말해서 여기 안에 칩셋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걸 트렁크 안에 장착을 합니다.
여기다 붙여야 돼?
<laughs> 아니요, 꼭 여기다 붙이는 건 아니고 이 밑에다 놔둬도 돼요.
안 보이게.
네, 안 보이게 숨겨도 되는데
예, 안 보이게 숨기고.
이걸 뚫어요. 하나, 둘, 셋, 넷.
4개를 뚫어야 돼?
네 개를 뚫고 바닥에서 50cm 이상이 돼야 된대요. 이거를 이렇게 뽕뽕뽕 넣죠. 그리고 이 선을 여기서 브레이크 등을 떼서 구멍 안으로 이렇게 나와서 여기로 연결한 다음에 우리가 해야죠.
브레이크든. 그걸 누가 해? <laughs> 왜 우리야?
<laughs> 그런 다음에 파워 케이블에게.
그러니까 따로 전원이 들어가는 건 없고, 얘가 이제 후진등에 전원이 들어오게 되면 그 전원을 먹고 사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응. 그렇죠.
기생충이네. 바퀴벌레 잡는 거야, 그거.
<laughs> 뭐. 그런 다음에요. 이거 있잖아요. 이게 가장 핵심이긴 해. 이게 없으면 소리가 안 나요. 이게 그 미터 써져 있고요. 이게 RL, 그러니까 right left 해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인식이 여기 물체가 있어, 여기 물체가 있어 알려주는 그런 계기판 비슷한 능력이에요.
아.
컨트롤 화면이죠. 이게 필러 필러 사이를 넘어와서 그 대시보드 위에 올려야 돼요. 굉장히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번거로울 수가 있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엄청 일찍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너무 추워.
영하 13도입니다. 작업하는데 조금 조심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하다가 깨질 수도 있어요.
네, 하다가 깨지면 이제 이거 폐차장 가야 됩니다. 아니, 이거 범퍼 찾으러요. 시작해 보실까요? Here we go.
날이 추워가지고. 아, 이게 핫팩이죠, 핫팩. 자, 일단 여기 사이즈를 재야 되거든요.
네, 여기 줄자하고 네임펜을 준비를 했어요.
네임펜 이거 하면은 안 지워지잖아.
어차피 구멍 뚫을 거잖아요.
아, 역시 천재네요.
그렇죠.
네임펜이랑 줄자.
일단 50cm 이상 돼야 되거든요.
일단 바닥에 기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전부 다 스티로폴인데? 이게 안 돼. 다 스폰지로 막혀 있어.
하나 뚫어서 안 되면 그때 내리죠, 아빠? 내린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그래? 뚫어볼까, 그러면? 그럼 일단 해보자. 안 되면 내리고. 57? 57인데, 요거를 그러면, 요 각은 4개의 위치를,
아니면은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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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그 정도는 너무 먼 것 같고.
요쪽에도 사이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요 위치에 두 개. 그러니까 요거 있잖아요. 요서 내려나는 거. 요 위치에 두 개. 이 정도 하면 되겠다. 근데 너무 촘촘한데, 그러면.
차가 작아서 그래요.
자, 57에 점 하나, S. 57에 점 하나. 그 다음에 57에 점 하나, S. 57에 점 하나. 점 하나를 찍으면,
여기랑 간격이 다른데요? 여기는 좀 더 안쪽인데?
왜 그럴까요?
<laughs> 아, 이거, 여기, 이 간격이랑, 저기 이 간격이랑, 사장님!
아, 그러네요. 요거네요. 자, 여기에요.
사장님, 사장님!
57.
이쯤인데?
자, 이거 빨리 지워야 됩니다, 이거. 빨리 지워야 돼요. 네. 이거 확실해? 일단 뚫는다.
일단 뚫어요. 핫팩 좀 비빌까요?
아, 핫팩, 핫팩.
아, 이게 저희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핫팩을 준비를 했어요.
핫팩, 핫팩.
하게.
자, 핫팩.
웃기죠?
온열기구가 없기 때문에 핫팩. 요렇게 해서 온도가 제대로 올라갔느냐 확인을 하려면은, 아직 조금 더 해야 돼요.
너무 더러운 거.
이게 제일 정확해. 애기 분유 탈 때도 보면 뻘따고 해야 되잖아. 자, 아, 됐어, 됐어.
아, 됐어요. 오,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
왜 더 안 들어가? 더 세게. 자,
오!
아, 이거 힘을 좀 세게 줘야 되네요.
뚫렸나요?
자, 돌렸어요. 어디 들어가니? 어이씨. 안 나오고 있어요. 오, 어? 들어갔어요.
네.
네, 아, 예.
네. 일단 뚫었는데, 이게 스티로폼이 있긴 하네요.
아, 이거를 틈 사이로 넣어가지고, 아, 될까?
틈 사이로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뚫어보겠습니다.
네.
오. 보시면 플라스틱이 생각보다 두꺼워요.
네. 네. 그러네. 이러니까 비싸지, 범퍼가.
아싸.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이것만 핫팩하고 <laughs> 나머지는 핫팩을 안 해요?
편집해서 잘랐어. 다 했어 이거.
아, 이제 선 빼는 게 진짜 문제다, 그쵸?
선만 빼면은 끝이라고 봐야죠.
네.
뜯을 때는 과감하게
다 탈거를 한 다음에
풀어놓고.
히비코! 아, 여러분 들리십니까? 아, 저희가 지금 이거 세 개는 넣었어요. 이거 하나, 둘, 세 개.
세 개 넣는 것까지의 과정이 험난했어요.
네. 아, 이게 저희가 범퍼를 탈거를 하려다가 탈거하면 일이 좀 커질 것 같아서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넣었냐? 이거 보시면 여기 사이 있죠? 이 사이. 이거를 벌려가지고 이 사이로 전선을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하나, 둘, 세 개는 됐고, 이 가운데 게 제일 어렵거든요?
범퍼 안쪽은 스티로폼이 있어요.
네.
충격 완화제. 범퍼 플라스틱이랑 그 틈 사이로 요렇게 지금 빼내고 있습니다. 저 유자가 집에서 철사를 안 들고 와서 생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길에서 주운 걸로. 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분히 좀 벌려줘야 돼요.
네.
벌려줘가지고, 아, 얘가 제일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들어왔어요?
아, 근데 글로 가야 되잖아.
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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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보인다. 앞으로 좀만 더. 아, 안 돼. <laughs> 안 돼.
왜?
됐다.
철사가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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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건가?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자, 이러면 반쯤 왔어요, 여러분.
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네 개를 싹 다 지금 집어 넣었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무려 1시간째 <laughs> 헤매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여기 놔둔 이거 있죠? 박스.
박스.
네.
바퀴벌레 잡는 박스.
이게 A, B, C, D를 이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왼쪽부터 A라고 했어요.
왼쪽부터 A.
네.
A. 왼쪽에 넣을까요? <laughs> 요건 두 번째 거.
네.
제가 지금 이 DIY 이런 작업을 거의 한 20년 넘게 만에 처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몹쓸 놈 때문에. 이게 두 번째 거.
아, 컨텐츠잖아요, 컨텐츠.
요걸 또 순서대로 또 해야 돼요. 요쪽을 저쪽으로 잘못하면 요쪽에 사람이 있는데 저쪽에서 빽빽빽 거리겠죠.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게 파워선이거든요.
파워.
네, 이걸 연결을 하고 파워에 연결을 하고.
얘를 파워.
네.
자, 이거는 왜 이렇게 기냐?
네.
요 뒤쪽에서 앞쪽까지 쭉 연결을 해야 돼요.
그렇죠. 네. 이게 왜냐면은 C, B, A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D, B, D, B, D?
디비디비디.
전원을 연결을 해야 되긴 하는데.
후진등이 이거잖아. 여기 또 까야 되네요. 칼 주세요.
네, 잠시만요.
칼 루이스가 있답니다.
칼 루이스 대표적인 노래가 뭐가 있죠?
육상 선수인데.
아, <laughs> 육상 선수라고요?
그리고 야, 요거 여기 보시면 여기 플러스선, 접지선을 이제 두 가닥을 이제 연결했어요.
아, 네. 네. 그렇죠.
전원은 요쪽 전원 따서 후진을 넣었을 때 잘 들어오는지.
네. 네.
예.
무려 지금 2시간 만에 드디어 첫 실행을 해보는데요.
예.
여러분과 함께 보기 위해서 아직 후진 안 넣어봤어요.
테스트는 안 해봤습니다.
시동만 걸었어요, 지금.
예.
여기서 빽빽빽 소리가 날 거예요.
여기서 놔줘야 됩니다.
네.
여기서. 센서는 그냥 임의로 만약에 또 안 되면 또 빼야 되니까.
그렇죠. 다시 빼. 아, 머리 아픈데요. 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네, 갔다 올게요.
꼭 살아 돌아와야 돼.
<laughs> 갈게요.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네.
3, 2, 1.
자, 후진등.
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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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와, 씨!
거리가 가까우니까 많이 빽빽거리고, 멀어지니까 그렇고.
네.
아, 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거리 밑에까지 나오고, 요쪽, 이제 라이트 쪽 오니까, 라이트 쪽 가까우니까, 경보, 심합니다.
그쵸, 그쵸. 잘 되죠? 아, 찌기네.
이제 멀어지니까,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작업 다 해놓고 한 번 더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좀 이따 봬요. 사주세요.
드디어 이제 저놈을 장착을 했어요.
네. 아, 이 후방 경보기 디스플레이가 여기에 딱 있고요.
네.
네, 여기에서 그 센서 4개 있잖아요. 4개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여기 left, 여기 가운데 라이트, 이렇게 총 4개가 인식되는 겁니다. 가운데는 미터 표시가 뜨고요. 여기는 얼마나 그 우리 차가 가까이 물체에 붙어 있는가를 나타내는 센서가 여기서 인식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완벽히 설치하고는 처음 테스트잖아요.
완벽한 테스트는 안 해봤지.
여러분과 함께 보기 위해서 아직 테스트를 안 한 상태예요. 너무 두려워요, 지금.
일단 그러면 테스트를 하러 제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아빠 나와주시고 제가 후진해서 멈추는 걸로 할까요?
뭘 후진은 뭐 멈춰. 뒤에 뭐.
아빠가 나가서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하려면 R단에 놔야 돼요. R단에 놔서 후미등이 이제 전원이 인가되고 지금 뚜루루루 인식하죠. 후미등 전원을 끌고 와서 지금 인식을, 센서가 작동을 해서 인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R단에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아빠가 범위가 멀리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것 같고요. 지금 한 3m, 4m 정도 지금 멀리 있어요. 이건 잡히지가 않죠, 당연히.
자, 소리를 맞춰볼게요.
네.
지금 요게 요게 지금 한 1.5m,
1.3m예요.
1.3m, 요게 한 1m,
네. 네, 딱 1m입니다.
요게 한 50cm.
네, 맞습니다.
사고.
아, 잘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소리가 안 나네.
그렇죠. 1.2m니까요. 소리가 잘 안 나요.
한 1.5m, 1.2m 정도까지는, 예, 그러니까 한 1.5m 정도는 날똥말똥 날똥말똥 이러네.
괜찮아요. 네네네.
급하게 왔다 갔다 해볼까? 각도가 차에서 요 정도 각이 있으니까 조금 안 들어오네요.
아우, 너무 잘 들어와요. 아우, 너무 잘 들어와요.
빨리.
아우, 너무 잘 들어와요.
예.
네. Here we go.
조금 거리가 좀 멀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아, 저게 얼마짜리지?
네, 그렇죠. 치킨 한 마리입니다.
2만원?
18,000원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사회 초년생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도 지금 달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한다면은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리 싼 거라 하니까 잘 안 되지.
아니, 근데 비싼 거는 8만 원 하더라고요. 그거 어떻게 사? 그 손 돌려서 어떻게 사, 그걸.
그러니까 범위 각은 한 1.5에서 1.2 사이.
네.
조금 짧아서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좋아요.
그렇죠. 아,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주차할 때 막 이렇게 이렇게 꺾진 않잖아요. 주차할 때 박나 안 박나 그 용으로 지금 구매를 하고 설치를 한 거니까
사실 저게 감지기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나.
안정감의 차이도 있죠. 그리고 소리 나면 돌리면 되잖아.
그렇지. 그럼 이제 또 후방 카메라를 달 거기 때문에 이제 같이 연동해서 쓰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거는 후방 카메라 편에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저희가 영상을 만들어낼 예정이거든요.
곧 이 차는 젠슬라 모델 X가 됩니다.
네. 아, 왜 모델 X인가요?
모델 3 짝.
결국엔 짝퉁이다. 오늘 여기까지 후방 경보기 감지기 설치를 해봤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구독! 천하무적
부탁!
해요.
<laughs> 그렇죠.
유자 유자 유자차.
웬만하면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좀 흔들어줘야 돼요. 흔들어줘야 돼. 그거 아니야. 아무 데서나 흔들지 마. 천하무적. 천하무적.
PPL인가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쫄지 말고 과감하게. 쫄지 말고 과감하게.
아니, 아빠 차 아니라고 지금.
사실 좀 쫄았어요, 저는.
이게 굉장히 심오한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물론 쉽게 할 수도 있는데. 어? 어?
어?
이거 고무 빠졌다.
그러니까. 어?
<laughs>
컨텐츠를 빙자한 아빠 부려먹기 컨텐츠.
아니, 근데 저도 같이 하고 있잖아. 이거 어디서, 어디, 아니, 저도 같이, 어디 봐서 부려먹기에요, 이게.
카메라 들고 있잖아. 아, 제가 지금 앵글이 햇빛이 비쳐가지고 안 그래도 안 좋은 인상.
네. 댓글 중에 그 이만기 선생님을 많이 닮으셨다고.
당뇨 걸리셨나요?
<laughs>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뭐 닮았다는데 어떡할 거야. <laughs> 닮았겠지 뭐.
저희가 항상 댓글을 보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 옛날 고향, 고향 사람입니다.
네. 아, 이거 어릴 적에 예.
우리 집 위에 살았어요.
아, 진짜 그랬잖아요? <laughs>
우리 집 앞에서 맨날 그 대우맵시나 상품 탄 걸로 세차하고 있었어요. 왜 우리 집 앞에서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랑한다고. 그때도 근데 다리통 이만했어요.
와.
맨날 반바지 입고 내려왔거든.
아. <laughs>